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경제를 공부하는 법 두 번째 시간, 주가 수익률로 보면은 어, 지금 어, 시장은 어, 꼭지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요거 한번 잘 볼게요. 자, 여기 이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자, 원달러 환율은 어, 지속되는 박스권 탈출, 시간, 이제 요 탈출하는 거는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더 어, 보면은 어, 이런 상황을 아마도 이제 벗어나는 이런 상황을 보실 겁니다. 자, 주가 거품 요 꼭지론, 과연 여러분들 우리뿐만 아니라, 아니라 글로벌 시장의 주가의 꼭지는 어디일까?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굉장히 기업들이 지금 에이아이나, 아, 저 물론 이제 인공지능이 에이아이죠. 어, 로봇이나 이런 거를 사용하면서 점점 이제 일하는 인력들을 어, 줄어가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어, 상황이 되면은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가 돼 있는지도 어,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글로벌 시장 어, 증시 상황하고 우리나라 증시는 어느 위치에 있나? 자, 주가 하락에 대한 어, 어떤 준비를 여러분들은 하고 있는지 아, 요번 시간에 한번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어, 빅리치의 경제 카페, 다음 카페에 들어가시면 아침에 여기, 어, 시황 방송하고, 어, 이런, 어, 시황 방송하고 이거 유튜브나 거의 마찬가지인 방송을, 어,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달러 환율이나, 아, 이런 부분들 아침에 계속 그 목표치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 한번 여러분들 보시고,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뭡니까? 전체적인 부분에서, 어, 여기, 어, 요런 거, 그리고 여기 이제 시장 전망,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린다, 요걸 보면은 요번에 이 그 봤던 부분인데 최근에 어, 여기 이천이십사 년도, 어, 여기, 어, 국가별 주가 지수를 보면은 주요국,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일본 니케이가 올 이천이십사 년도 들어와 가지고 십구 점 팔육 퍼센트가 올랐죠. 자, 미국의 에스앤피를 보면은 팔 점 삼 퍼센트가 올랐고, 요 삼월 사일 기준입니다. 여기, 어, 그 다음에 프랑스는, 어, 오 점 칠구 퍼센트, 독일은 오 점 사공 퍼센트, 그리고 인도는 이 점 칠오 퍼센트, 중국은 여러분들 이 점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영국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홍콩은, 어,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여러분들 올랐습니다.
자, 요걸 여러분들 차트로 보면 이건 이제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들 올려드린 어, 차트고 요런 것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거를 어, 우리가 차트로 보면은 어떤 상황이 나오냐면 일본이 이만큼 오르고 어, 그 다음에 미국, 그 다음에 프랑스, 어, 독일 요런 선진국가들이 여러분들 올라가는 게 어, 좀 두드러지고, 인도나 여러분들 요 중국 정도 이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조금 음, 좀 그렇죠. 지금 어, 여기 인도 그리고 여기 중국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과연 어느 위치에 있는 거고 이러는 거냐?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어, 여기 일월 이일, 요 일월 이일이죠. 여기 하고, 자, 여기 일월 이일 주가하고 삼월 사일 주가가 여러분들 일정해요. 자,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종합주가 지수인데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지수는 올해 일월 이일 날 여기 이, 요 일월 이일 날 여, 여러분들 주가하고 삼월 사일 주가하고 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아니, 다른 나라는 신이 나가지고 위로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일 년 동안에 저기 올 초부터 빠지다가 다시 올라가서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거죠. 아니, 이런데 여러분들 보면은 우리나라는 앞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높은 거죠. 다른 나라에 비하면. 자, 이런 상황이니까 요걸로 한번 차트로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이걸로 여러분들 한번 어, 차트로 보시면은 우리나라의 종합주가지수는 어, 이런 모양이죠. 자, 이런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정말로 올해는 이제 조금 좀 벗어나려고 하는 이 부분이 나오는데 계속 여기를 못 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작년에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도 얘기를 했듯이, 자, 산타랠리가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다 그랬더니 아무도 안, <clears throat> 아무도 안 믿고 여러분들 그 댓글에다 이상한 소리 엄청 쓰는 사람 많았죠. 그 올라가고 나니까 오, 역시 또 올라가네. 그리고 요 조정이 받고 나니까 여러분들 이제 또 폭락이 나오네. 아니, 이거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우리나라 지수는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건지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아마 요번 주 말고 다음 주쯤에는 아마 변곡을 맞이할 겁니다. 자, 이런 거는 내가 이제 그 아침 시황에 어, 여기 가까워지면 얘기를 해드리니까 카페 들어와서 한번 보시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위치가 이러는데 지금 보면은 어, 오늘 그 봤던 어, 여기 시장들 보면은요, 일본의 니케이가 일본의 니케이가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가면서 아주 최고의 여러분들 상승을 하고 있죠. 일본 증시는 작년 어, 산타랠리부터 여러분들 시작해가지고 바로 계속 올랐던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앤피 여러분들 보면은 에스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올라가는데 아주 어, 쉼없이 올라갔다는 거, 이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독일 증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렇게 강하게 올라가서 우리나라가 밑으로 좀 빠질 시간에 약간의 어, 우하향을 보이다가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었죠. 그리고 프랑스나 이런 애들도 지금 보면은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엄청나게 좀 어, 호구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호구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보면은 뭘 느껴집니까? 자, 우리나라 금융이 얼마나 취약한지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어떤 상황을 만들고 있냐면 이제 그 value, 어, 자산가치주들이나 뭐, 어, 성장이 안 되고 주주 배당을 안 하는 회사들은 퇴출을 하겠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 파월이나 이런, 어, 사람들의, 어, 오늘 그 뭡니까? 여기, 어, 연준 의장이 오늘 이제 상원에서 여러분들 여기 열두 시에 그 연설을 하죠. 어제 연설을 한 거는 여기, 예, 어제 연설한 거는 뭡니까? 금리 관련해서 발표를 했, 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상원에 가서 똑같이 여러분들 금리 발표를 할 겁니까? 아닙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상원, 그 상원에 가가지고는 금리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오늘이 더 중요한 거야. 어제는 하원이고 오늘은 상원에서 통화정책을 여러분들 발표를 하는 거야. 그럼 향후에 이 통화정책이 오르느냐 내리느냐, 금리를 올리느냐 내리느냐, 여기에 대한 힌트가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제가 그 유튜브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파월이나 뭐 월가에서 금리 인하한다. 근데 웃기지 말라 그랬죠. 이제는 여러분들 여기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이제 좀 받아들여야 돼. 연말이나 이런 때 가면은 이제는 올해는 금리 인하를 적어도 한두 차례에서 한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그게 나오려면은 경기 침체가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 어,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하는 부분이지만 이미 강의를 통해서, 어, 제가, 어, 이런 거는 얘기를 해드렸어요.
자, 그러니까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여러분들 들린다는 말이 이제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시장은 어느 정도는 내가 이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예전 같으면 <clears throat> 어느 어느 이제 시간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침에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방송을 하는데 물론 준비하는 것도 있고 거의 이 새벽까지 네 시 다섯 시까지 시장을 보다가 아, 저 분석을 하다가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삼십 분까지 어, 실시간으로 시장을 보고 보통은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저 오후입니까? 오후입니다. 아, 여기 월수금으로 지금 강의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또 유튜브 만들어야죠. 시황 써야죠. 뭐, 어, 내가 요 분, 나머지 시간은 이제 저녁에 열 시 삼십 분에 이게 끝나는데 여기서 끝나면은 종목, 그 다음에 선물 옵션, 그리고 글로벌 여러분들 금융동향 뭐 이런 것들 쭉 보다 보면은 거의 뭐 네다섯 시가 돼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예전처럼 시황을 좀 그 디테일하게 좀 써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더 웃깁니다, 여러분들. 내가 참 그 사람들한테 제일 질려버리는 게 뭐냐면, 아니 제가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오시면은 이 경제를 알자 하고 요 경제전망 보면은 공부하는 법이 다 있거든요. 나는 여러분들한테 유료로 강의 들으라 뭐 이런 이러라 하는 적은 이거 하니까 할 사람만 들으라 근데 이런 얘기는 해도 강제로는 안 해요. 그러니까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요 대세 상승을 준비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다 공부하는 법들을 여러분들 이렇게 알려드리거든요. 오파 뭐 진행이라든지 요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지도 않고 공이야 파시 하고 있어요. 여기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 미국 금리나 이런 것도 보면서 이 금리 인상이 시작되면서 달러 강세 유도 뭐 이런 것들도 다 비교해서 제가 공부를 해놨거든요. 그 이런 걸 보지도 않고, 그리고 여기 시장 증시 전망이나, 아, 요 증시 전망이나 여러분들 과거에 이렇게 보면은 뭡니까? 다 이게 왜 오르고 공부하는 부분이나 요 경제를 알자. 여기, 어, 여기 어디 갔어? 어, 경제를 알자. 이거 보면은 엄청난 공부거리가 많아요. 그리고 이걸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요 붐을 준비하라. 이천이십 년도에도 코로나가 일어나면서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라는 예상을 해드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지금 이 당시에 여기, 어, 코로나 이전부터, 어, 여기 코로나가 일어났을 때까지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코로나 이런 것들을 계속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과연 이때 정말로 붐이 일어나 가지고 이천이십 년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게 예측이 안 된다가 아니라 그림을 그려보면은 여러분들 어디까지 오르고 어디까지 떨어진다는 거를 여러분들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도 보면서, 그러니까 이쪽에 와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공부할 게 여러분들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공부할 게 너무너무 많이 있고, 경제를 공부하는 법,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읽어보시고 반드시 이거를 하셔야 여러분들 향후에 정말 나이 먹어서도 편한 여러분들 세상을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요거 부분을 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전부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은 내가 무료로 오픈을 해놨어요. 여기도 보면은 어, 여기 마흔여섯 개 정도가 있는데 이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이 뭐 요런 쪽 대세 상승을 준비하라 하면서 팔십 년대하고 비교하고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여러, 여기다가 올려놨으니까 사실 이 정도만 공부를 혼자 할 수 있는 사람은 해도 돼. 이제 안 되는 사람들은 이제 하나하나 가지고 공부를 같이는 하는데, 자, 그거는 어쨌든 간에 예전에는 무료로 하다가 아, 요즘에는 어, 제가 디테일하게 요, 요즘에 강의를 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어쨌든 요 유로에 가입하는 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까지는 이제 오픈은 못해요. 자, 그래, 그러기 때문에 여기 강의 자료를 보려면은 일단 그것만 가입 안 하고 공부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이천십칠 년이나 뭐 여기 보면은 이천십팔 년에 요 십칠 년에도 여기 경기 흐름을 예측하라면서 다 여러분들 그때는 내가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 있게 요 시황들을 써드리고 공부를 하는 법들을 아, 여러분들 공부를 한 거야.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아마 보시면은 그때 당시에 어, 여기 있었던 그 시장 상황하고 여러분들 비교를 해 보시라고. 그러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거 장난 아닙니다. 책으로 여러분들 해도 수십 권이 될 거야. 이거 어마어마한 양들을 여기다가 해놨기 때문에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시라는 얘기고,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제가 요번에도 과연 이제 여기 보면은 어, 아는 만큼 보이고 어, 아는 만큼 어, 여기 써놨는데 여기 들린다. 여기 보면은 지금 내가 글로벌 시장 그걸 봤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시장은 어, 아까도 어, 한번 잠깐 봤는데 여기 똑같아요. 오르지도 못했다고. 우리나라는 일월 이일하고 삼월 사일하고 높이가 똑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 그 에스앤피하고 여기 주가 수익 비율인데 이 부분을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 공황 때 여러분들 여기 주가 수익 비율이 꼭지였다가 빠진 부분, 그 다음에 여기 이 뭡니까? 천구백육십 년도부터 어, 달러가 좀, 어, 공급이 되고 여기 이 오일 쇼크 나오면서까지 여기 나왔던 여기 이, 어, 주가 수익 비율, 그 다음에 여기 닷컴 버블, 어, 그리고 여기 서브프라임, 그리고 코로나, 이, 이 위치에 있는 게 지금, 어, 여기, 어, 에스앤피 지금 지수인데, 그럼 여러분들 에스앤피 지수가 어디까지 갈 겁니까? 어디까지 갈 겁니까? 그래, 이런 걸 이제 미리 알아야 된다는 거고, 요거 이천 년도 닷컴 버블 때부터 여러분들 꺼진, 어, 거품이 꺼진 거죠. 여기 닷컴 버블이 꺼지고 여기 올라가는 주가가 얼마나 많이 올라갔는지 이런, 이런 걸 보시라니까, 예전에는 글로벌들이 거의 같이 움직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홍콩이 중국이 망가지면서 항생지수가 상당히 밑으로 어, 내려가고, 이게, 에, 그 역으로 요 인도가 무지하게 올라가고 이 빨간색의 일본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이런 상황인데, 우리나라는 약간 친중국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모양을 보이고 있죠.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달러도 이제 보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했죠. 우리나라 달러는 굉장히 이 박스권 상단이 중요하다. 이 중요한 부분에서 이제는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높다고 그랬었죠. 근데 이게 언제쯤 될 건지 이 부분도 여러분들 시간이 여러분들 해결해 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요 재화의 가격 결정 구조나 여기 이런 것도 있는데, 요것도 한번 시간이 되면 들어와서 읽어보시고, 이거는 이 년물, 십 년물 스프레드 차하고, 어, 지금 에스앤피 요 까만색이 올라가는 부분인데, 요 부분도 한번 여기, 여기에다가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한번 들어와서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앞으로 여기 해야 될 거는 요 글, 어, 요 글은 금융, 금융공학 V라는 책을, 어, 저 논문을 쓴 최병선님의 논문 중에 일부인데, 여기 보면은 금융파생 상품이 본격적으로 거래가 되기 시작한 거는 시카고 선물거래소에 만들어진 천구백칠십삼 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물옵션 파생이, 어, 저기 굉장히 그 늦게 만들어진 것 같지만 천구백칠십삼 년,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육 년, 그리고 나서 아이엠에프 터졌죠. 그리고 여러분들 비트코인도 이제 여러분들 보면은 선물 거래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뭔가가 나오고 나서는 굉장한 하락이 많이 나온다는 거, 파생이. 그리고 이 파생을 여러분들 앞으로 어, 요거 알지를 못하면은 시장을 여러분들 알 수 없어요. 웹도독이라고, 어, 이 불독에 여러분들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이런 상황이 나온다고, 현물을 중심으로 어, 만들어진 요 파생이 이 포지션이나 이런 쪽을 보면서 시장을 이끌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 옵션이나 이런 것도 같이 우리 그 회원들하고 공부를 했는데, 오늘 내가 여기 우리나라 요 시장을 보면은 있죠. 오, 우리나라 요 시장을 봤을 때 여기 오늘 내가 여기 백오십팔 포인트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봤거든요. 바닥에서. 요 바닥에서 여러분들 오늘 올라가다가 여기, 여기죠. 올라가다 내려와서 이 바닥에서 <clears throat> 여기 삼백오십팔 점 삼공이 여러분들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던 사람이야. 근데 이거 지금 안 간 거 야간 선물에서 가잖아. 틀렸다고? 천만의 말씀이야. 내일 아침이라도 이거 여러분들 올라가는 거 한번 봐봐봐. 내가 이런 걸 여러분들 제일 잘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열리는데 충분히 갈 수가 있었다는데 여기서 끝인 거야. 요 밑에서부터 여러분들 얘기를 해준 거라고. 이 위에까지 가니까 보자. 근데 시간적으로 오늘은 어 여기 몇 시까지 여기까지 와야 되고 두 시까지 여기 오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그랬거든. 근데 못 가. 그건 보나마나 저기 개인들이 위로 올라갔는 데다 많이 건 거야. 그 에이아이가 멈춰버린 거지. 근데 이, 이 올라갔던 힘이나 가격으로 보면은 저녁이든지 내일까지 여기까지 간다고. 그리고 꺾이더라도 꺾인다고. 나중에 야간 선물 봐봐. 여기를 찍고 내려오나 안 내려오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니까 이게 안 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 지들이. 지들이 못하는 거지. 어떤 사람은 보면 나보고 그럴 거야. 아, 네가 뭔데 종목도 그렇게 하고 어 저기 뭐야 지수도 이렇게 하느냐, 환율도 그러더니. 아니 그거는 여러분들 직접 보지 않고서는 뭐라고 얘기 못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 봐봐봐. 여기 카카오, 어, 여기 예전에 카카오 있죠. 카카오 여기 해놨네. 카카오도 여러분들 보면은 내가 이후에서 삼만 칠천사백 원까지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정말 떨어지잖아. 내가 이건 유튜브로도 여러 번 얘기했잖아. 이거 삼만 칠천사백 원까지 떨어질 거라고 그랬는데 올라가다가 여기까지 진짜 찍고 턴이 나오죠. 내가 테슬라도 백삼 달러까지 간다고 여러분들한테 전에 한번 여러분들 드렸죠. 정말 여러분들 요 백삼 달러까지 찍고 여러분들 요 위에서 드렸잖아. 진짜 여기까지 찍고 반등이 나왔잖아. 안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니 왜 이런 그 시장을 전망을 해주는데 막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얘기했어요. 나스닥 천구백까지 갑니다.
나스닥 천구백까지 가고 여러분들 계속 제 시장을 보면은 환율이 됐건 뭐가 됐건 적어도 여러분들 아침 시황 정도는 봐도 후회하지 말고, 나는 웬만하면은 아 보기 싫으면 안 봐도 돼. 나는 내 이래, 이랬어요. 아예 그냥 제 그 채널을 안 봐도 되는데 쓸데없는 소리는 하고 다니지 말거나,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는 어 아무튼 간에 제 팬들을 위해서 계속 방송은 하는데요. 어쨌든 간에 보면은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여기 와서 많은 걸 얻으라고 하는 거지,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만 하면 되는 거야. 기본적인 거는 이후에 다 있어. 이후에 다 있고, 여러분들 우리 이제 여기는 내가 아예 관리를 좀 이제 뭐 등업, 등업을 하고 이런 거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준회원으로 들어오면은 다 볼 수 있어. 예전에는 등업을 해줬는데 준회원으로 들어오면 다 볼 수 있으니까 공부할 사람은 와서 하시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보면서 오늘 여러분들 그 영상을 이렇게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지나갈 수 있는 이 부분이 분명히 어느 정도까지 가면은 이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못 다니게 되는 경우도 나올 거야. 이거 내 말이 나중에 틀리나 한번 봐봐요. 월급 받는다고 이제 막, 어, 좋아할 이런 그런 시대가 뭐잖아. 이게 좀, 물론 다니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이 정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주가 하락이 올 건데 어느 정도 시점에 가면 아직은 꼭지가 아닌데 주가 하락이 올 텐데 여러분들은 어떤 준비를 하면서 지금 투자를 합니까? 계속 마냥 곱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런 게 문제란 얘기야, 여러분들. 자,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을 계속 그 빅리치와 함께 하시면서 어, 여러분들 공부를 계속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 빅리치였고요. 어, 다음 주쯤 한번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